Ho, ho, ho! Merry Christmas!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안녕하세요. 치대 나온 남자 치과의사 고광욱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죠? 분위기에 맞게 촬영장을 꾸며봤고요. 트리가 여기 dentistry.
Wow!
<laughs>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니까 따뜻한 실내에서 꾸덕꾸덕하게 익은 군고구마 드시면서 차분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가 완전히 극복이 되어서 마스크를 쓰고 보내는 크리스마스는 올해가 마지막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Last Christmas를 불러봤습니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구독자가 십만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구독자가 늘어나는 만큼 광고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제안을 하는 이메일도 많이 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치과의사가 유튜버가 되면 어떤 메일들을 받게 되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가 조금씩 느니까 엠씨엔 회사라는 곳에서 메일이 오기 시작했어요. Multi-channel network라는 뜻인데 유튜버들의 소속사 같은 거예요. 유튜버들도 연예인들처럼 회사에 소속이 되어서 여러 가지 지원을 받는 거죠. 처음에는 아, 나의 잠재력을 알아보는 건가? 나도 스타 유튜버가 될 수 있는 건가? 하고 잠시 착각에 빠졌는데 내용들을 보니까 공통점이 있었어요. 부가 수익을 내주겠다. 광고주의 상품 니즈에 맞는 크리에이터를 섭외 중이다. 다양한 branded 광고가 들어온다. 외주 브랜드 광고의 파트너로 적합할 것 같다. PPL 매칭을 해주겠다. 브랜드 컨텐츠 광고 노출 사업을 제안한다. 주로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유튜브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유튜브로 돈을 번다는 거는 결국 간접 광고, PPL로 돈을 버는 거더라고요. 엠씨엔 회사들의 제안처럼 실제로 저한테 직접 광고 제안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치과의사니까 구강용품 광고 제안이 제일 많았어요. 구강세정기, 전동칫솔, 치약, 가글용액 이런 제품들의 광고 제안이 많이 들어오는데 조건이 보통 이렇더라고요. 리뷰 영상을 제작해서 언제까지 몇 회를 업로드 해달라. 광고비는 얼마를 주면 되는지 알려달라. 그리고 리뷰 영상을 자기들 광고에 활용하게 되면 돈을 얼마를 주면 되는지도 알려달라. 하지만 아직 제 기준에는 딱히 훌륭하다고 생각되는 제품이 없어서 아직 유료 광고를 진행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정말 제품이 좋고 자신이 있다면 저한테 제안을 해주세요.
진짜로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면 제가 돈을 받지 않고 그냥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광고 제안을 받은 게 유명한 물 건너온 구강세정제였거든요. 처음에는 드디어 유료 광고가 들어왔다고 막 박수를 쳤어요. 그런데 좀 알아보니까 제품에 좀 뻑적지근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안에 응하지 않고 대신 뭐가 문제인지를 알려드리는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제약회사도 뒷광고를 제안하더라고요. 아예 콘티까지 다 짜서 메일을 보냈어요. 임플란트 수술 전과 후에 잇몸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하고 치주질환이 얼마나 심각한 질병인지를 설명한 다음에 평소에 이런 치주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런 제품을 사용하면 좋다 라고 광고를 해달라고 아예 시나리오를 다 짜놨더라고요. 근데 메일에 이상한 말이 써 있었어요. 의료법상 의사가 광고를 하는 것은 규제가 엄격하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홍보하기보다는 잇몸 관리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컨텐츠 협업을 해달라. 대놓고 불법 뒷광고를 해달라는 거잖아요. 대외비 유지 부탁드립니다 라는 말도 써 있었어요. 여러분, 의사들은 돈 잘 버니까 뒷광고 같은 거 안 할 것 같죠? 합니다. 의사들이 하는 리뷰도 색안경을 좀 끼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구강검진 어플을 리뷰해달라는 광고 제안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앱인지 다운받아서 한번 써봤는데 구강검진을 못해요. 충치, 잇몸병 이런 걸 거의 못 알아봐요. 그래서 그 앱이랑 회사에 대해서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 블로그나 유튜브 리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앱스토어에 리뷰가 수백 개인데 별점이 거의 다 만점이에요. 앱스토어 리뷰는 보통 되게 짧잖아요. 이거 좋음, 완전 별로임, 뭐 이렇게 한두 줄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앱의 리뷰들은 전부 글짓기 대회라도 나온 것처럼 길고 정성이 넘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앱이 상도 너무 많이 탔어요. 무슨 장관상을 탔다, 미국에 진출한다, 이런 홍보성 기사가 너무 많더라고요. 정작 성능도 별로고 실제로 이걸 쓰는 사람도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실적을 굉장히 포장하는 느낌? 알아보니까 이 앱이 국책 예산을 따서 개발하는 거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이 구강검진 앱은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국책 예산을 계속 따내기 위해서 실적을 억지로 포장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리뷰를 남기기도 했어요. 굉장히 특이한 제안도 있었어요. 본인이 치약을 개발했는데 이 치약이 너무나 훌륭해서 앞으로 모든 치과 질환을 다 없앨 거래요. 그러면 당연히 모든 치과들이 망할 텐데 당신도 치과가 곧 망하게 될 테니까 나랑 이 치약 사업을 하자. 어차피 당신이 하지 않아도 다른 치과의사가 나랑 사업을 하게 될 텐데 망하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당신이 나랑 이 사업을 하는 게 좋지 않겠냐 라는 제안이었어요. 이 제안을 받아들이기에는 제 그릇이 좀 작아서 제안에 응하지는 않았습니다. 강냉이 여러분, 유튜버가 되면 여러 가지 광고 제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광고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 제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직도 뒷광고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튜버들의 여러 가지 리뷰 영상, 조금은 색안경을 끼고 의심을 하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호구방지협회 치과분과위원장 치대남이었습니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